어느 날 갑자기 지상에 출현한 이형생물 키메라가 나타나게 된 인류는 다국적 인공도시 아크를 만들어 생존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경찰 특수부대 네우론의 일원으로 소액된 키메라를 싱크로해 제어할 수 있는 특수병기 레기온을 다루는 경찰입니다.
오,
첫 임무에서 주인공은 레기온과 키메라를 상대하게 되고 레기온과의 싱크로를 통해 키메라를 물리칩니다.
술탄 어떻게
특무수사국 네우론의 올리브는 제삼십육 지역에서 대량의 게이트가 생성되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네우론 부대는 출동하게 됩니다.
ブリーフィングを始めます。
조사 중 주인공은 키메라가 존재하는 아스트랄계로 납치당하고 그곳에서 사건의 발단이 된 키메라를 만나게 됩니다.
아, 깨니까 기분이 좋구만.
키메라와 사투 중 주인공은 위험에 빠지지만 동료들의 도움으로 키메라를 처치하게 됩니다. 키메라의 세계에서 탈출하려는 주인공과 네우론 부대. 그러나 탈출하던 중 레기온이 말을 듣지 않게 되고 주인공의 아버지인 맥스가 남아 폭주한 레기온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본부로 복귀한 네우론 일행은 사령관 요셉으로부터 이십 년 전 실종된 제나 앤더슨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ジェナ・アンダーソン。エーアールアイの優秀な科学者のにじゅうねんま えに行 方私と共にレギオンの研究にも。
제나 앤더슨은 레기온 코어를 다수 탈취했고 주인공과 네우론은 제나 앤더슨을 추적하게 됩니다. 하모니 스퀘어 근처 아크몰에서 제나의 흔적을 발견한 주인공 일행. 제나와의 전투에서 주인공의 동생인 아키라는 주인공 대신 제나에게 칼침을 맞게 되고 제나는 사라집니다.
어,
하모니 스퀘어역에 테러가 발생하게 되고 주인공과 남은 네우론의 수사관들은 현장으로 파견됩니다. 테러는 키메라의 소행이었고 주인공은 비스트 키메라에 의해 아스트랄계로 끌려가게 됩니다. 아스트랄계에서 정체불명의 드론을 만나게 되는 주인공. 주인공은 정체불명의 드론과 아스트랄계에 납치된 민간인들을 구조하기 시작하고 그곳에서 제나를 만나게 됩니다.
切ることも実体を つかむこともできない侵略者とこのまま死ぬまで 小競り合い。
제나는 키메라는 한때 인간이었고 제나에게 아스트랄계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것들로 이루어졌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だいゼロきゅう地区で 起き た湖。
제나는 이십 년 전 팬데믹 와중 세상에 새로 태어난 쌍둥이가 주인공과 아키라이고 주인공과 아키라는 편의체에서 태어난 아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そのさなこの世に生を。
제나는 주인공에게 데이터 카드 한 장을 주고 사라집니다. 하모니 스퀘어역으로 도착한 아키라는 올리브에게 정체불명의 드론이 네우론 소속의 천재 해커 할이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할은 제나로부터 받은 데이터 카드를 네우론 몰래 해석하기로 합니다. 할은 주인공에게 데이터 카드 해석은 끝내놓았고 카드에는 아크 시민들한테 지급되었던 레드시프트 백신에 대한 기사와 팬데믹 사건으로 인해 레드시프트 백신이 중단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인공과 할은 허밋이라는 단체와 구구역에 대한 지도를 들고 함께 구구역으로 떠나게 됩니다.
구 구역에서 허밋의 리더 카일을 만나게 되는 할과 주인공. 카일은 키메라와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약인 블루 이볼브의 공급책인 더글라스를 찾아달라는 의뢰를 하게 됩니다. 더글라스를 찾게 되는 주인공과 할, 그리고 더글라스가 가지고 있던 가방에서 약을 받게 되는 허밋의 리더 카일. 카일이 약을 부하들에게 주입하자 카일의 부하들이 편의체로 변하게 되고 더글라스는 그 틈을 타 도망가게 됩니다. 할과 주인공은 끝까지 추격하여 더글라스를 찾게 되지만 이미 더글라스는 죽어 있었고 더글라스의 가방은 제나로 추정되는 사람에게 넘어간 뒤였습니다. 를 추격하기 위해 건물 밖으로 나가지만 그곳에서 키메라 호문클루스를 만나게 되고 위기의 상황에 난입한 새로운 레기온과 아키라의 도움으로 위기의 상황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비인가 지역을 무단으로 들어간 혐의로 인해 경찰서 유치장에 갇힌 주인공에게 할은 까마귀를 조심하라는 말을 전합니다. 제나의 폭거로 인해 통제된 하모니 스퀘어로 향하는 아키라와 주인공. 그곳에서 제나는 아키라와 주인공에게 사악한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되고 제나는 주인공과 아키라에게 지켜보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요셉을 보호하기 위해 요셉에게 향하는 주인공과 아키라.
한글판 지원 안 되는 거. 재팔랜드는.
제나는 일전의 약을 먹으며 요셉을 저지하겠다는 말을 하고 편의체로 변하게 됩니다. 제나와의 전투 끝에 제나를 제압하는 주인공. 그러나 주인공은 폭주하게 되고 편의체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편의체로 변한 주인공은 동생인 아키라를 공격하게 되고 제나는 광역 어그로를 끄며 주인공을 아키라로부터 유인하고 아키라 대신 죽게 됩니다. 때마침 요셉은 레이븐이라는 또 다른 부대를 이용해 편의체로 변한 주인공을 공격하고 주인공은 레이븐 부대의 공격에 의해 다리 밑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레이븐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난 주인공은 슬럼가에서 눈을 뜨게 되고 그곳에서 할과 올리브를 만나게 됩니다. 할과 올리브는 요셉의 행동에 의구심을 갖고 조사하던 중 지명수배자가 되었다는 말을 전합니다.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브렌다 박사의 구조 요청에 올리브와 주인공은 지하수로로 향하고 경찰과 키메라의 눈을 피해 브렌다 박사와 만나게 됩니다. 브렌다 박사와 만난 주인공과 올리브 앞에 아키라가 나타납니다. 아키라는 주인공에게 요셉 사령관에게 돌아가자고 하지만 브렌다 박사는 요셉 박사가 인류를 구하는 목적 대신 다른 흉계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어디선가 나타나는 레이븐 부대. 아키라는 레이븐 부대에게 전투금지 명령을 내리지만 레이븐 부대는 주인공을 공격하고 요셉은 아키라마저 반역자라는 누명을 씌우게 됩니다. 레이븐 부대는 사실 아키라의 클론이었고 아키라는 레이븐 부대의 칼침을 맞고 쓰러지게 됩니다. 칼침을 맞은 아키라는 폭주하며 편의체로 변하게 되고 주인공 역시 편의체로 변하며 아키라를 막아서게 됩니다. 편의체로 변한 주인공과 아키라는 개싸움을 시작합니다. 선빵 필승이라는 격언처럼 결국 주인공은 아키라를 쓰러뜨립니다.
한편 이를 지켜보던 요셉 박사는 프로젝트 노아의 최종 단계에 왔음을 알게 되고 노아 프로젝트를 실행시키게 됩니다.
新た なデータを得た。こ れでいよ いよ最終段。そう。ノア計画を実行に移す。
요셉과의 최후의 전투를 위해 이지스 연구소로 향하는 주인공과 아키라. 그곳에는 수많은 아키라의 클론이 존재했습니다. 아키라의 클론들을 사정없이 두들겨 패버리는 주인공과 아키라.
満ちた。
클론들과의 전투 중 요셉 박사는 아키라의 클론들을 폭주시키고 이를 융합하여 신세대로 향하는 방주 노아로 변하게 됩니다.
すべてを救う。
これがヨゼフがやろうとしていたことなの。このままじゃまずそうだけど、僕たちだけでなんとかできるのかな。
거대화된 노아의 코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주인공. 성의 없이 디자인된 코어를 보고 일단 두들겨 패기 시작합니다. 코어는 격렬한 저항을 하지만 모든 걸 파괴하는 주인공의 힘 앞에 코어는 결국 퍼져버립니다. 파괴된 코어는 요셉 박사의 형상을 띠게 되고 민폐만 끼치던 아키라는 게임 시작 이십 시간 만에 요셉 박사의 막타를 치는 드디어 조력자다운 역할을 하게 됩니다.
私は、ノアは無限。
一時はどうなるかと思ったけど。って、アキラは、アキラはどうし た？
전투가 끝난 줄 알았으나 코어는 완전히 파괴되지 않았고 노아 프라임으로 변하여 한 번 더 전투를 하게 됩니다.
ノア純粋体。
그동안 모은 레기온의 힘으로 노아 프라임을 공격하는 주인공. 그러나 노아 프라임은 쉽게 쓰러지지 않았고 역시나 데이터화된 아키라가 나타나게 되고 이번에도 노아 프라임을 방해합니다. 주인공의 의지와 상관없이 레기온이 노아 프라임과 아키라의 명줄을 끊어버립니다.